방송을 시작했습니다. 오늘부터 반려동물을 버리면은 전과자가 됩니다. 300만원 이하 벌금에 처해집니다. 동물보호법으로 인자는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동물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, 반려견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신중하게 버려야 됩니다. 그래 안 하면은 앞으로 전과자가 됩니다. 벌금이 나오더라 해도 전과자 안 유지되지만 벌금도 전과자입니다. 전과가 붙습니다. 평생을 <clears throat> 전과자로 또 들어가 돼 있습니다. 그러니 이제는 키울 능력이 안 되고 그렇게 안 되면은 맡기세요. 버리지는 말고 아무 따나 버려가지고 그런 전과자가 되지 말고 이거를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 누가 압니까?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법을 갖다가 오만 거 때만 거 만들어 가지고 민주당이 전부 다 했는 겁니다. 이제 걸어다니지 못해요. 이 국민들이 지금 이거 모르고 전과자가 얼마나 많이 나오겠습니까? 앞으로. 동물로 반려견 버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던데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이제 앞으로 다 전과자 됩니다. 그래서 버리지 마시고 꼭 키우기 힘들면은 동물보호소나 갖다 줘야 됩니다. 그래 안 하면은 아무 따나 길에 아무 따나 산에 아무 따나 버리면은 전과자가 되고 벌금을 내야 됩니다. 이거 국민들 지금 알고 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? 오늘부터 그 시행한다는 거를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? 이 국회 이 사람들이 정신이 나간 사람들이 돼가지고 이런 거 있으면은 국민들한테 알리고 해야 되는데 저가 법 만들어놓고 지금 저끼리고만 놔두피는 겁니다. 국민이 알아야 그 법도 지킬 거 아니냐 말입니다. 법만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법을 만들기 전에도 그렇고 법을 만들었어도 국민한테 이런 법이 저런 법이 있다고 알려야 됩니다.
지금 어떤 국민이 그거 알고 있습니까? 반려견 버리면은 오늘부터 벌금 받고 전과자 된다는 거 누가 알고 있습니까? 아무도 알고 있는 사람 지금 없습니다. 오늘부터 그런 시행이 되니까 특별히 예를 들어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조심을 하시고 또 옆에 뭐 가까이 있는 타인들 보고도 이거 알려주세요. 알려줘야 이 괜찮지. 그래 안 하면은 전과자가 됩니다.